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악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을 중심으로 바울의 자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기 자랑을 하는 것에 대한 동양과 서양, 서양의 문화적 차이가 있습니다. 서양의 문화에서는 이 자기 자랑하는 것을 아주 매력적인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동양 문화에서는 자기 자랑하는 것은 팔불출로 생각합니다. 이는 동양의 문화는 자기 겸양을 미덕으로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동양의 문화에서 남이 나와 내 자식을 칭찬하면 그것은 매우 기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자기 입으로 자기와 자기 자식을 칭찬하면 교만하고 바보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서구화의 물결로 인해 이러한 동양적인 문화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이 자기 스스로를 자랑하지 않으면 세상으로부터 도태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종 에스엔에스를 보시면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 홍보에 열을 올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자랑과 홍보로 인해 수많은 팔로워를 확보하는 것으로 인해 경제적인 수입을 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유튜버라는 직업이 아주 매력적인 직업으로 어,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는 수많은 팔로워를 거느리는 것으로 인해 엄청난 경제적인 수익을 얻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랑을 끊임없이 쏟아내는 것으로 인정받아야 하는 오늘날과 같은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자기 자랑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아, 이에 대해서 고민해야 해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 오늘날처럼 자기 자랑을 하는 것에 열을 올리는 사람이었다면 세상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를 거느리는 사람이 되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누구보다도 자랑할 것이 많은 세상적 커리어를 가진 사람이었고, 이런 바울의 삶은 매우 도전적이고 모험적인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을 통해 소개되는 바울의 삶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전도 여행으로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는 도전적이고 모험적인 삶이었습니다. 이런 삶을 사는 바울이 오늘날처럼 실시간 에스엔에스로 자기 자랑과 홍보에 열심을 다했다면 아마 엄청나게 많은 팔로워를, 팔로워들의 응원과 지지를 받았을 것입니다. 저도 오래전에 이 자기 자랑과 홍보를 쉽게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에스엔에스 중에 하나인 에스엔에스 중에 하나인 페이스북에 가입을 해서 잠시나마 적극적인 활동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페이스북이 단순히 자기 자랑과 홍보의 수단으로만 사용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비록 에스엔에스 상에서의 만남과 교제이지만 나름대로 진지한 대화와 소통도 가능했습니다. 그래도 에스엔에스 상에서 나를 아는 사람들과의 만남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이었기 때문에 에, 저에 대한 소식을 알리는 차원에서 개척교회에 대한 소식을 어, 사진으로 올리는 일들이 많아졌고, 이로 인하여 교회 소식을 자주 올리게 되었습니다.
함께 공감해주고 함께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세종샘교회가 잘 세워져 가고 있다는 감사하는 마음과 중보를 부탁하는 마음으로 교회 소식을 계속 올렸습니다. 문제는 개척 사 년 만에 새로운 성전으로 이전하게 되었다는 교회 소식을 올리는 일들이 계속될 때 몇몇 사람들에게는 이런 저의 모습이 자기 자랑과 홍보로 비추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옛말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찌되었든 간에 누군가에게 자기 자랑으로 비추어졌다는 것으로 인해 더 이상 에스엔에스 상에 교회 소식을 올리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게 되었고, 이후로는 어떤 교회 소식도 올리지 않았고 지인들의 소식만을 듣고 축하해주고 격려해주는 소통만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소식을 묻는 사람들은 개인적인 문자로, 문자로 교회 소식과 기도 제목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자랑은 대단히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런 차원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의 자랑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바울의 삶은 자기 자랑과 홍보를 하는 것에 열을 올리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삶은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삶이었지만 자기 자랑이라고 생각할 만한 것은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자랑은 어떤 자랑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에 대하여 어, 교훈을 두 가지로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바울과 같은 자랑을 가진 자로서 살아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바울의 자랑은 자랑이 아닌 것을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아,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이 말씀에서 바울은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겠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개인적인 영적인 경험과 체험을 말하겠다, 자랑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바울이 삼층천에 다녀온 이 바울의 영적인 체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이 체험을 자랑하는 것은, 하게 된 것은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지도력을 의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유력한 자들의 추천을 받은 자들이 거짓 교사로 들어와서 화려한 언변과 또 철학으로 바울의 사도권을, 지도력을 의심하고 불신하며 바울을 향해 공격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바울은 고린도 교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자신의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사도권을 변론하기 위해 자신의 영적인 체험을 또 경험을 자랑하기에 이르렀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바울의 자랑이 이전과 오늘 본문에서 소개되고 있는 것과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바울은 세상적 경력을 자랑하기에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시대의 가장 수준 높은 스승을, 학문을 배운 지식인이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커리어를 자랑하는 것이라면 어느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의 바울은 이런 세상적 경력을 자랑하며 맞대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눈에 보이는 세상에 속한 것들을 자랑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오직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에 속한 영적인 체험과 경험만이 자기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날 교회가 다시 성령님 안에서 뜨거워지고 사도행전적 교회 부흥을 이루려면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경험과 체험을 자랑할 수 있는 성도의 교제가 다시 뜨거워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성도의 자랑은 눈에 보이는 것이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성도의 자랑은 바울처럼 항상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환상과 계시를 자, 계시에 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 말씀으로, 이 말씀으로 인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에스엔에스상에서 교회 소식을 올려놓는 행위가 진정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교감을 위한 것, 아, 위한 것이었다기보다는 제 눈에 보이는 것을 자랑하기 위한 행위였다는 생각이 들었고, 하나님보다는 사람들에게 나 이렇게 잘하고 있다는 인정을 받고자 하는 자랑하려는 의도가 더 컸다는 생각이 들었고, 혹시 이런 것에 대하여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으로 인해 회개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울의 삶은 항상 눈에 보이는 자랑거리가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자랑거리를 찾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랑이 아닌 것을 자랑하는 삶이었다는 말입니다. 자랑이 아닌 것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자랑거리에 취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된 성도라면 바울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주의 환상과 계시를 찾고 이를 자랑할 수 있는 삶이어야 합니다. 제가 수년 전에 세종의 어느 교회의 성전 입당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교회는 넓은 종교 부지 위에 매우 큰 성전 건물을 잘 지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성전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은 참으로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입당 예배를 드리던 중에 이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말씀의 요지는 이렇게 큰 성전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된 것으로 인해 이제 비로소 자신이 하나님 앞에 가서 자랑다운 자랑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목사님의 말씀에는 이전까지는 눈에 보이는 초라한 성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는 부끄러운 목회였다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성전을 자랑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체면을 세우는 기준으로 삼는 목회라면 이 땅에서 어쩌면 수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실패한 목회자로 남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랑이라면 오늘 본문의 바울과는, 바울의 자랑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자랑입니다. 이는 바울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환상을, 환상과 계시를 쫓고 이를, 이를 자랑으로 삼아야 하는 목회자의 삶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자랑은 한평생 목회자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주의 환상과 계시를 쫓았고 이로 인한 경험과 영적인 경험과 영적인 체험을 자랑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자랑이 아닌 것을 자랑하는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을 자랑으로 삼았다는 이야기가 어디 목회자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오늘날의 성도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눈에 보이는 것을 찾고 쫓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물론 성도들이 이렇게 된 것은 목회자가 잘못 가르쳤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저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성공적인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요 영광을 누리는 삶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눈에 보이는 성공을 거둔 것을 자랑하며 간증하기를 좋아했고 교회 안에는 이런 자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공을 좋아하는 성도들의 삶이었기에, 삶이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목회적 성공처럼 보이는 큰 성전의 교회만을 좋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이는 분명 오늘 본문의 바울과 초대교회의 성도, 성도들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축복과 성공을 자랑거리로 삼는 것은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아니고 진정한 성도의 삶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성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많은 영적인 환상과 주님의 환상과 계시를 경험했느냐에 대한 영적인 체험, 영적인 경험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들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자랑거리에 취해 사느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의 환상과 계시를 받은 영적 체험과 간증에 대한 자랑은 하나도 들을 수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떤 자랑거리를 찾는 성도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보이는 것을 자랑거리로 찾는 아, 찾, 자랑거리로 찾고 이를 좇는 삶이라면 온전한 성도의 삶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세종샘 교회에 속한 성도의 자랑은 바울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주의 환상과 계시를 쫓고 이를 경험하고 이를 체험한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의 목회자로서 저 또한 바울처럼 오직 자랑이 아닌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삶, 즉 영적인 자랑거리를 찾고 붙드는 참된 목회적 영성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목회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자랑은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바로 바울의 자랑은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삶, 것이었다. 이에 대하여 본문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느냐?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그가 진짜 자랑하고 싶어 했던 약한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에 대하여 칠 절을 보시면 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에서 바울의 육체의 사단의 가시, 사단이 준 가시로 인한 질병의 고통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 말씀하고 있고, 이로 인하여 바울이 너무나 힘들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약함이었고, 바울은 이 약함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의 전도 여행을 통해 누구보다도 성공적인 복음 사역을 통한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운 능력자였습니다. 바울이 남긴 선교 사역의, 사역의 결과와 능력은 오늘날까지도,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교회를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의 사역은 어떤 사도들의 사역보다도 더 위대한 사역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수많은 병든 자들이 바울을 통해서 고침받게 되었고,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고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그리고 심지어는 죽은 자도 다시 살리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능력이 자신의 몸 안에, 몸 안에 있는 사단의 가시는 빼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바울은 이 사단의 가시로 인해 고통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팔 절에서 바울이 이 사단의 가시로 인하여 세 번이나 주께 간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이나 주께 간구하였더니, 여기서 바울이 숫자적으로 세 번 간구했다는 것은 단순히 숫자적으로 세 번 기도했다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바울은 오랜 시간 동안 수백 번, 수천 번에 걸쳐서 이 질병의 문제로 인하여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했지만 육체의 가시는 그대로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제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서도 바울처럼 아무리 기도해도 고쳐지지 않는 육체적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세 번에 걸쳐 이 육체의 가시에 대하여 주님께 간구했지만 주님께서 고쳐주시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이렇게 고쳐지지 않는 질병에 대한 기도의 응답을 세 번이나 받았다라는 차원에서 기록한 것임을 이후에 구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바울이 세 번이나 기도에 대한, 아, 세 번이나 아, 이 가시에 대한, 사단의 가시에 대한 응답을 받게 되었는데 그 응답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울아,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바울아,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깨닫도록 깨닫도록 세 번이나 주신 말씀인데, 바울아, 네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흠이 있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항상 너와 함께 머물며 너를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일할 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주님의 음성으로 인해, 주님의 응답을 들음으로 인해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 육체의 가시가 그대로 나에게 머물러 있는 연약함이 있어야 내가 교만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 있는 것이고, 이로 인하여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 수 있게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내가 약한 것들에 대하여 불평할 수 없고, 내가 약한 것들에 대하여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한 것을 자랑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머무는 이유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육체의 가시가 그대로 있어 고통스러워도 그 고통 중에도 나의 약함이 곧 강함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문제로 인해 고통스러우십니까? 그렇다면 혹 그 문제에 대한 응답이 여러분이 원하는 응답이 아니기 때문에 고통스럽고 여전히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우리는 바울과 같은 응답을 싫어하고 거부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완벽한 사람과 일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누군가의 찬양의 가사처럼 약한 나를 들어 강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연약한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온전한 성도의 삶일 수 없습니다. 온전한 성도의 삶이라면 오히려 약한 것을 자랑할 수 있는 고백이어야 합니다. 나의 약한 것으로 인하여 나를 도와주실 것이고, 나의 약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고, 나를 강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 수 있게 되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이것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감사와 이런 자랑을 고백할 수 있는 성도라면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문제들 앞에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욱 강하게 섭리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이라는 더 큰 소망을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도 연약한 성도의 삶, 그리고 아직도 연약한 저와 여러분의 세종샘 교회에 속한 신앙의 삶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십시오. 저는 교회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연약함을 자랑하는 고백으로 세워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너무나 강력해졌습니다. 강한 교회가 되어서 더 이상 성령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필요로, 필요로 하지 않는 교만한 교회가 되어버렸고, 이에 속한 성도들의 삶이 너무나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면 언제나 주님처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연약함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연약함을 자랑하는 교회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심과 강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강하다고 생각하고 교회가 강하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성도와 교회 위에 성령 하나님께서 머무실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성도의 삶이라면 언제나 약한 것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바울의 삶은 자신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항상 머물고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과 함께 해 주실 것을 믿는 삶이었기 때문에 이 나의 약함이 부끄럽지 않다고, 자신의 약함이 오히려 자랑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바울의 자랑이 우리 모두의 자랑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자랑도 바울처럼 약함을 자랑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삶, 하나님 나라에 속한 참된 성도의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